안녕하세요. 저는 실버타운에서 의료 담당자로 십오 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웃으며 산책하던 어르신이 오늘은 병상에 누워 계셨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몸속은 조용히 무너지고 있었던 겁니다. 매일 이백여 명의 어르신들과 함께 생활하며 보게 되는 현실입니다. 아침에 건강해 보이던 분이 저녁에는 응급실로 가시는 일도 있어요. 반대로 구십 세가 넘으셨는데도 매일 같은 루틴을 지키며 건강하게 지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수백 명의 어르신들을 매일 가까이서 돌보며 한 가지 확실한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장수하는 분들에겐 습관이 만든 신호가 보입니다. 같은 나이라도 어떤 분은 계단을 뛰어오르고 어떤 분은 휠체어에 의존하십니다. 외부에서 보면 우리 실버타운의 어르신들은 모두 비슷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함께하는 저에게는 명확한 차이가 보입니다. 혈압이나 당뇨 수치로는 설명할 수 없는 생활 습관이 만들어낸 차이들 말이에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십오 년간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장수의 진짜 신호들입니다. 실버타운에 처음 왔을 때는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약해지는 건 당연하고 관리만 잘하면 된다고 말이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같은 연령대에서도 극명한 차이를 보였거든요. 팔십오 세인데 매일 아침 체조를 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칠십오 세인데 혼자서는 움직이기 어려운 분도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차이를 유전적 요인이나 과거 병력 때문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다른 패턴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건강하신 분들의 일상에는 분명한 공통점들이 있었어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김영수 어르신이었는데요. 팔십이 세에 입소하셨을 때는 당뇨와 고혈압으로 약을 많이 드시고 계셨어요. 그런데 삼 년 후 오히려 더 건강해지신 겁니다. 의사도 놀랄 정도로요. 어떻게 이렇게 좋아지셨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매일 같은 시간에 똑같은 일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침 육식 이상 삼십 분 산책, 규칙적인 식사, 저녁 구 시 취침. 단순하지만 철저하게 지키셨어요. 반면에 건강했지만 점점 나빠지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공통점은 불규칙한 생활이었어요. 하루는 늦게 자고 하루는 일찍 자고, 오늘은 운동하고 내일은 안 하고, 몸이 혼란스러워하는 것 같았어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모습을 주변에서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정말 중요한 건 어떻게 사느냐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단순히 치료하고 돌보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들의 생활 패턴을 자세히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변화의 계기는 박정자 할머니와의 만남이었습니다. 구십육 세에 입소하신 박 할머니는 처음 보자마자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등이 곧고 눈빛이 또렷하고 말씀도 명료하셨거든요. 더 놀라운 건 혼자서 모든 일상을 처리하신다는 점이었습니다. 할머니 건강 비결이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돌아온 답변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특별한 건 없고 그냥 매일 똑같이 살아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박 할머니의 하루 일과를 자세히 관찰해 봤습니다. 매일 오전 육 시에 일어나시고 세수할 때 꼭 혀를 닦으시더라고요. 아침에는 미지근한 물을 한 잔 드시고 삼십 분 정도 복도를 걸으셨어요. 식사는 꼭꼭 씹어 드시고 저녁에는 심호흡을 하며 하루를 마무리하셨습니다. 하나하나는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이었지만 삼백육십오 일 반복하시는 모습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건강한 장수의 비밀은 거창한 무언가가 아니라 작은 습관의 힘이었어요. 그때부터 다른 건강한 어르신들도 유심히 관찰해 봤습니다. 놀랍게도 비슷한 패턴들이 발견되었어요. 세부 사항은 다르지만 큰 틀에서는 공통된 다섯 가지 신호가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끝까지 들어야 전체 그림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십오 년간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살아있는 경험담이니까요. 이런 내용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하게 나이 들 수 있도록 정보를 나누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장수의 다섯 가지 신호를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 마이너스 치아가 빠졌어도 씹을 수 있는가? 씹는 힘은 생명력의 척도입니다. 임플란트가 없어도 틀니가 불편해도 끝까지 씹어 먹으려는 어르신들은 다릅니다. 유봉열 어르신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팔십구 세인데 자연 치아가 얼마 남지 않으셨어요. 그런데도 매일 아몬드와 호두를 드시더라고요. 틀니가 아파도 억지로라도 씹어야 해라고 하시면서요. 반면 처음부터 부드러운 음식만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죽, 미음, 계란찜 위주로만 드시죠. 편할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 턱 근육이 약해지고 침 분비도 줄어듭니다. 실제로 이런 분들이 폐렴에 더 자주 걸리는 걸 목격했어요. 씹는 행위는 단순해 보이지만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턱을 움직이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해서 인지 기능도 향상됩니다. 침이 많이 나오면 구강 내 세균도 줄어들고 소화도 잘 됩니다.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루 한 번은 단단한 음식을 드세요. 당근, 오이, 사과 같은 것들 말이에요. 치아 상태가 안 좋으시면 작게 썰어서라도 씹는 동작을 하세요. 턱 근육을 쓰는 게 중요합니다. 혀 관리도 필수예요. 아침에 거울 보실 때 혀 상태를 확인하세요. 하얀 이끼가 많이 끼어 있으면 소화력이 떨어진 신호입니다. 부드러운 칫솔로 혀를 닦아주시면 입안이 상쾌해지고 미각도 살아납니다. 침 분비를 늘리는 것도 중요해요. 레몬 조각을 혀에 올려두거나 무설탕 껌을 씹는 것도 도움됩니다. 다만 치아가 많이 없으시거나 잇몸 질환이 심하신 분들은 무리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씹어 드셨나요? 두 번째 신호 마이너스 매일 걷는가. 걷기는 가장 완벽한 운동입니다. 다리 근육뿐만 아니라 심폐기능, 균형감각, 심지어 인지 기능까지 향상시킵니다. 구십일 세 오선자 할머니가 좋은 예시예요. 처음 입소하셨을 때는 무릎이 아프다고 하시며 휠체어를 원하셨어요. 하지만 하루 이 분씩이라도 걸어보자고 제안했더니 받아들이셨죠. 첫 주는 복도를 지팡이 짚고 이 분만 걸으셨어요. 둘째 주부터 삼 분, 사 분으로 늘려갔습니다. 여섯 개월 후에는 삼십 분씩 걸으시게 되었고 지금은 지팡이 없이도 산책을 즐기세요. 걷기 시작하니까 무릎이 오히려 덜 아프다고 하십니다. 걷기의 효과는 놀랍습니다. 다리는 제이의 심장이라고 하죠. 걸으면 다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해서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뇌에도 더 많은 산소가 공급되어 치매 예방에도 도움됩니다. 실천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루 이 분부터 시작하세요. 집 안에서 거실을 왕복하는 것도 충분합니다. 몸이 적응하면 일 분씩 늘려가세요. 걸을 때는 자세가 중요해요. 등을 곧게 펴고 시선은 멀리 두세요. 발 뒤꿈치부터 발가락 순서로 땅에 닿도록 하고 팔도 자연스럽게 흔들어 주세요. 속도는 대화할 수 있을 정도면 적당합니다. 날씨가 나쁜 날에는 실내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세요. 티비 보면서도 할 수 있어서 지루하지 않아요.
계단 오르내리기도 좋은 운동이지만 안전을 위해 난간을 꼭 잡으세요. 관절이 아픈 분들은 무리하지 마세요. 물에서 걷기나 의자에 앉아서 다리 움직이기도 효과적입니다. 중요한 건 매일 조금씩이라도 다리를 움직이는 겁니다. 세 번째 신호 마이너스 같은 시간에 배변하는가. 장 건강은 전체 건강의 바로미터입니다. 규칙적인 배변 습관을 가진 어르신들은 면역력도 강하고 전반적인 컨디션이 좋습니다. 서정임 할머니는 정말 신기해요. 육십 년 넘게 새벽 육 시 삼십 분이면 정확히 화장실에 가십니다. 그 덕분에 지금까지 감기 한 번 없이 건강하세요. 몸이 시계보다 정확해요 라고 웃으며 말씀하시곤 해요. 반면 변비나 설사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표정부터 다릅니다. 항상 배가 무겁고 불편해하세요. 소화도 잘 안되고 식욕도 떨어집니다. 이런 분들은 감기나 작은 질환에도 더 자주 걸리는 것 같아요. 장내 환경이 좋으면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활성화됩니다. 영양소 흡수도 잘 되고 독소 배출도 원활해집니다. 최근에는 장내 미생물이 기분에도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어요. 실천법을 알려드릴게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드세요. 꿀꺽꿀꺽 마시지 마시고 천천히 마셔주세요. 이것만으로도 장의 연동운동이 시작됩니다. 화장실에서는 발받침대를 사용하세요. 무릎이 엉덩이보다 약간 높게 오도록 하면 배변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시중에서 파는 발판을 사용하거나 책 몇 권을 쌓아서 사용해도 됩니다. 복부 마사지도 도움됩니다. 배꼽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 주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 분씩 하시면 효과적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고구마, 단호박, 양배추, 미역, 김 등이 좋습니다. 요구르트나 김치 같은 발효식품도 장내 유익균을 늘려줍니다. 단, 급성 장염이나 염증성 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시도하세요. 갑작스러운 변화보다는 천천히 개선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배변 습관은 어떠신가요? 네 번째 신호 마이너스 뇌가 새로운 자극에 반응하는가? 뇌는 평생 성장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자극을 꾸준히 주면 팔십 세, 구십 세에도 기억력과 판단력을 유지할 수 있어요. 한진호 선생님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팔십칠 세인데 매일 일기를 쓰시고 주 이 회 시 낭송 모임에 나가세요. 그분의 기억력은 놀라워서 이십 년 전 제자들 이름도 선명하게 기억하십니다. 머리는 쓰면 쓸수록 좋아져라고 하시면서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려 하세요. 반대로 티비만 보시며 지내는 분들은 점점 인지 기능이 떨어집니다. 같은 말을 반복하시거나 최근 일을 기억 못하시는 경우가 늘어나요. 뇌도 근육과 같아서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뇌 자극의 핵심은 새로움입니다. 평소 하지 않던 일, 익숙하지 않은 동작이 뇌에 좋은 자극을 줍니다. 새로운 신경 연결이 생기면서 인지 능력이 향상됩니다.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반대 손 사용해 보세요. 오른손잡이라면 왼손으로 양치하고 왼손잡이라면 오른손으로 해보세요. 처음엔 어색하지만 이런 자극이 뇌를 깨웁니다. 새로운 길로 산책해 보세요. 항상 같은 코스만 걷지 마시고 다른 방향으로도 가보세요. 새로운 풍경을 보는 것만으로도 뇌에는 자극이 됩니다. 독서나 퍼즐도 좋아요. 신문을 소리 내어 읽거나 간단한 수학 문제를 풀어보세요. 우뇌와 좌뇌를 골고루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 보세요. 악기 연주, 그림 그리기, 외국어 학습 등은 뇌에 강력한 자극을 줍니다. 나이가 들어서 뭘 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뇌는 언제든 배울 준비가 되어 있어요. 다른 사람과의 대화도 중요합니다. 혼자 있지 마시고 가족, 친구들과 자주 대화하세요. 감정을 표현하고 생각을 나누는 것도 뇌 활동에 도움됩니다. 다만 이미 인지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무리하지 마세요. 너무 복잡한 과제는 오히려 스트레스를 줄 수 있으니 적절한 수준에서 시도해 보세요. 다섯 번째 신호 마이너스 숨이 깊은가. 호흡은 생명 그 자체입니다. 깊고 규칙적인 호흡을 하는 어르신들은 심폐기능이 좋고 스트레스 관리도 잘하십니다. 팔십오 세 나경복 어르신이 좋은 예입니다. 하루 세 번 삼 분씩 삼삼삼 호흡을 하세요. 덕분에 병원에서도 육십 대 폐기능 판정을 받으셨어요. 숨쉬기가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다며 매일 실천하고 계십니다. 반대로 얕은 숨을 쉬시는 분들은 심장이 빨리 무너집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혈압도 불안정해요. 스트레스에도 민감하게 반응하시죠. 깊은 호흡의 효과는 놀랍습니다. 폐활량이 늘어나고 혈중 산소 농도가 높아집니다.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혈압이 안정되고 마음도 차분해집니다. 면역력도 향상됩니다. 삼삼삼 호흡법을 알려드릴게요.
코로 삼 초 동안 숨을 들이쉬고 삼 초 동안 참은 다음 입으로 삼 초 동안 내쉬세요. 하루 세 번 매번 삼 분씩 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복식 호흡입니다. 가슴이 아니라 배가 나왔다 들어갔다 해야 해요. 손을 배 위에 올려놓고 배의 움직임을 느끼며 연습해 보세요. 야외에서 하시면 더 좋습니다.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하는 호흡은 더욱 효과적이에요. 공원이나 숲에서 하시면 음이온 효과까지 더해집니다. 호흡할 때는 마음도 함께 정리하세요. 잡생각을 버리고 오직 숨에만 집중하세요. 들이마실 때는 좋은 기운을, 내쉴 때는 나쁜 기운을 내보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스트레스 받을 때도 깊게 호흡해 보세요. 화가 날 때, 걱정될 때 의식적으로 깊게 숨 쉬면 마음이 진정됩니다. 잠들기 전 호흡법은 숙면에도 도움됩니다. 하지만 폐질환이나 천식이 있으신 분들은 무리하지 마세요. 호흡 곤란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평소대로 숨 쉬세요. 의사와 상담 후 시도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지금까지 장수의 다섯 가지 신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씹을 수 있는 치아, 매일 걷는 습관, 규칙적인 배변, 뇌에 주는 새로운 자극, 깊은 호흡. 이 다섯 가지가 실버타운에서 십오 년간 확인한 장수의 징표입니다. 여러분은 이 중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 모든 걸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하나씩 천천히 시작해 보세요. 세 개 이상 하고 계시다면 훌륭합니다. 한두 개라고 해도 괜찮아요. 지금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실버타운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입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시작하는 게 다행입니다. 육십 세에 시작하시는 분도 칠십 세에 시작하시는 분도 계세요. 모두 변화를 경험하고 계십니다. 부모님이 장수하셔서 나도 괜찮다는 생각은 실버타운에선 통하지 않습니다. 지금 어떤 습관을 지키고 있는가? 그게 결국 미래를 결정합니다. 유전자는 바꿀 수 없지만 습관은 바꿀 수 있어요. 오늘부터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물 한 잔 마시기, 이 분 걷기, 혀 닦기, 깊게 호흡하기 중에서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하세요. 한 달 후에는 분명 몸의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버타운 어르신들이 자주 드시는 면역력 강화 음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비싸지 않으면서도 효과 확실한 식재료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달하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누군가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 줄 수 있어요. 당신은 지금 하루에 물 한 컵을 마시고 계신가요? 오늘 이 분이라도 걸어보셨나요? 장수는 목표가 아닙니다. 하루하루 쌓이는 방향입니다. 당신이 가는 길 그 끝에서 오래도록 웃을 수 있길 바랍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